내 이름은 리쿠, 삼십이 세. 지금 이 세계는 사랑과 우정은커녕 돈과 권력만이 있다. 그래서 나는 다른 세상으로 가려고 한다. 간다!
뭐야 저거?
저기 왜 그렇게 싸우죠?
얘는 더럽고 냄새나 못생기기까지 했어. 그리고 추잡스러워. 얘네들 이 세상에서 없어져 버려야 돼. 인간들은 환경을 파괴하고 우리 종족을 괴롭혀. 인간들은 없어져야만 해.
화해할 생각은 없나요?
우리는 화해할 생각이 없어. 싫어!
하, 여기도 다 똑같군. 다른 곳으로 가자.
뭐야? 뭐야?
당신들은 또 왜 싸우나요?
우리는 태양신을 믿는 사람들이 같이 살기 싫어.
누가 할 소리. 나도 당신을 믿는 당신들이랑은 살 수 없어.
종교는 달라도 함께 살아가봐야죠.
싫어! 우리는 이런 사람들과 함께 살 수 없어.
하, 정말 힘들다. 아무리 찾아봐도 내가 원하는 세상은 없구나. 아, 이제 또 어딜 가야 하지? 어, 어, 이게 뭐지? 책인가? 그래, 좋은 세상은 찾아가는 게 아니라 만드는 거였어. 그래, 내 세계로 돌아가서 아름답게 만들자. 가자! 우리가 서로 조금만 양보하면 더 잘할 수 있어요. 서로 이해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듭시다.